자주 바보라고 부르며 화를 냈지만 너는 좋은 사람이구나. 하늘 언니처럼.
아, 누, 누, 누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야?
지금 쑥스러워서 화내고 있지.
화 안 났거든. 쑥스럽지도 않고.
아이들에게 약을 주는 대신 차원종의 잔해를 받아. 이건 정당한 물물 교환이야. 너는 손해를 보지 않지. 그런데도 너는 나를 위해서 화를 내줬어. 나만 손해를 보게 되었으니까.
아, 그건 네가 바보처럼 구니까 답답해서.
그래서 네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야, 저수지.
에이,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러네. 흠, 마음대로 생각하셔. 네가 뭐라고 말하건 그쪽 아이들한테 약 주는 거 나는 결사 반대할 테니까.
알겠어.
좋아. 알아들었으면 됐어. 그럼 이제 너한테 보수를 지급해줘야겠지? 음, 뭐 특별히 원하는 거라도 있어?
혹시 이거 고칠 수 있어? 하늘 언니의 유품인데 망가졌어.
뭐야, 비디오 카메라? 음, 할아버지가 살아있었다면 쉽게 고쳤겠지만. 좋아, 한번 알아봐는 줄게. 이것 말고 당장 필요한 보수는? 음, 하늘 언니는 보통 그룹의 동생들을 위해 식량이나 약을 보수로 받아갔었거든?
아, 그럼 약으로 부탁해도 될까?
좋아, 그만한 일은 해줬으니까. 받아. 얼마 전에 새로 들여온 약품 상자야. 어, 아니, 잠깐만. 혹시나 해서 미리 말해두겠는데 이건 네가 열심히 일해준 것에 대한 보상이다. 갯바위 그룹에게 넙죽 건네주라고 준 물건이 아니라 원래 섬 주민들에게는 물품 조달 부탁을 받았으면 비둘기의 전송 기능을 써서 갖다 주는데 전송 기능을 쓰기 위해 필요한 전기도 공짜가 아니거든. 네가 또 좋은 사람이네 하면서 오해할까 봐 해두는 말이야. 그 녀석들에게 갖다 주지 말고 네가 써야 해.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아듣겠지?
응. 알아들었어. 비둘기를 써서 약을 전송할 수 없으니까 직접 가져다 주고 올게.
야! 아, 이 바보가 또 겁도 없이. 어쩔 거야! 차원종들에게 둘러싸였잖아! 빨리 돌아와! 녀석들이 너를 눈치채기 전에! 뭐, 뭐 하는 거야? 그런 바보같이 커다란 낫이나 치켜들고. 농담하는 거 아니라고! 그런 걸로 차원종을 어떻게 쓰러뜨리려 그래? 아, 그래. 대충 왜 그런지는 알겠어. 이번에도 운 좋게 살아날 거라 믿는 거지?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차원종을 두 번은 만날 수 있다고 쳐! 하지만 세 번째도 그럴 수는...
응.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차원종은 워낙 드무니까. 그래서 나도 자주 본 적은 없어.
뭐? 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조금 전까지도...
자주 본 적은 없어.
그, 그림자는? 이상해. 차원종들의 움직임도 병에 걸린 것 같지 않고. 너 저 녀석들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야?
응.
하, 하지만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 없어. 사람은 차원종을 이길 수 없다고 했는데.
비밀로 하는 게 좋다고 했었어. 하늘 언니는 나쁜 사람이 알면 이용당할 수 있다고. 그치만 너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너는 좋은 사람이니까.
뭐라고?
금방 돌아갈게. 기다리고 있어줘.
사람이 차원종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어떻게 된 거지? 이런 얘기는 할아버지한테도 못 들어봤어. 하늘 언니는 녀석의 그 힘을 숨기고 싶은 듯 했는데 나쁜 사람에게 이용당할까봐 그랬던 건가? 나쁜 사람에게는 비밀로 하고 나에게는 비밀로 하지 않았다. 그럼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네? 나를 신뢰하는 거야? 이건 괜찮은데? 저런 힘이 있다면 여러모로 쓸만할 테니까. 녀석이라면 차원종으로부터 잔해를 뜯어내는 것쯤은 간단할 거야. 그걸 밀수업자에게 가져다주면 평생 편하게 지낼 수 있겠지? 아니, 잘만 이용하면 이 섬에서 나갈 기회가 될지도 몰라. 바보 같은 녀석, 무턱대고 사람을 믿다니. 이렇게 된 이상 거리낌 없이 이용해줘야겠네. 이런 행운을 놓치는 바보가 되긴 싫으니 말이야. <laughs>
행운을 놓쳐? 왜 그렇게 놀라?
남의 뒤에 갑자기 서지 마! 인기척 좀 내라고!
미안.
어, 어 어디부터 들었어?
행운을 놓치는 바보부터.
으...
그게 무슨 뜻이야?
별, 별거 아니야. 정말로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그런 것보다 약은 제대로 배달한 거야? 비싼 약 제대로 배달도 못했다고 하면 가만 안 놔둔다.
약은 아라라는 아이에게 전달해줬어.
생선은 받아왔고?
응, 여기.
음, 그나마 잘 챙겨왔네. 보수를 받는 것까지 잊어버렸다면 혼내려고 했는데. 이 일을 계속하고 싶으면 잘 알아둬. 누군가를 도와줬다면 반드시 보수를 받는다.
응, 알겠어. 누굴 도와주면 꼭 보수를 받을게.
그래, 심부름꾼이 보수를 안 받으면 자원봉사자나 다름없다고.
자원봉사...
대충 뭘 말하는지 알겠지? 가끔 자원봉사자들이 와주잖아. 옷이나 먹을 거, 약을 놓고 가는 사람들.
아, 음, 알아. 자원봉사자들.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물건들을 가져다주는 사람들.
그래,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공짜로 말이야. 나는 널 그렇게 만들 생각 없어. 네가 일을 하면 그만한 보수를 꼭 쥐어줄 거야.
음, 고마워, 좋은 사람.
아, 그거 좋은 사람이 아니래도 그러네. 됐어. 그럼 오늘 일은 이쯤에서 끝내고 쉬도록 할까? 비둘기는 섬의 어떤 그룹에도 연락할 수 있으니까 너희 그룹 아이들에게도 안부 전해줘.
안부.
어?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안부 전해줄게.
비둘기 사용법을 알려줄게. 이 초록색 버튼을 누르는 것까진 얘기했지?
음. 원래는 콜이라는 글자가 있었다고.
그래, 그걸 누르면서 비둘기 울음소리를 흉내내면 돼. 구구구구 하고 말이야.
진짜?
응, 진짜.
아, 알겠어. 구, 구구구구.
좀 더 크게.
구, 구구구구.
뭐 하는 거야, 심부름꾼 언니?
<laughs> 이 바보. 그걸 고스란히 믿네. <laughs> 아, 미안. 잠깐 장난치고 싶었어. <laughs> 약은 잘 받았지? 희망 오빠는 좀 어때?
아, 응. 심부름꾼 언니가 약을 보내줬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곤란했었어. 주사도 약병도 여러 개가 있고 바늘도 안 보이고.
아차차, 희망 오빠가 사용법을 안 가르쳐줬구나. 지금부터 언니가 가르쳐줄게. 천천히 따라해줘.
나는 그럼 여기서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돼?
아, 됐다. 이걸로 희망 오빠한테 약을 주사할 수 있겠어.
금방 끝났네.
음, 간단한 설명으로도 척척 이해하더라고. 저 아라라는 애 보기보다 되게 똑똑하네. 저 애가 희망 오빠 다음번 리더인가?
희망 오빠라는 건 누구야?
어? 안 만나봤어? 아까도 말했지만 갯바위 그룹의 리더야. 너희 그룹으로 치면 하늘 언니 같은 사람이지.
하늘 언니 같은 사람. 아이들의 보호자구나.
응. 그룹의 보호자는 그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맡는 게 섬의 규칙이니까.
그렇구나. 약을 받았으니 그 희망 오빠도 금방 건강해지겠네.
아,
왜 그래?
열심히 일한 너를 실망시키고 싶지는 않은데 갯바위 그룹 이대로라면 얼마 못 갈 거야.